안녕하십니까. 저고도 상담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위성과 레이더 영상 자료입니다. 현재 북, 중국 북부에서 침강하는 기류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경북 동해안엔 지형성 권운의 영향이 있겠습니다. 레이더 영상에서 강수 에코는 없겠습니다. 다음은 바람 시정 운조고도 실황 자료입니다. 바람은 내륙에 십 노트 미만으로 불고 있으며 경북 동해안 인근에 이십 노트 이상의 강풍이 불겠습니다. 시정은 전국 십 킬로미터 이상이겠으며 운조고도도 전국 만 피트 이상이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일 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분석 및 예상입니다. 현재 예상되는 강수는 없겠으며 시정도 십 킬로미터 이상이겠습니다. 구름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구름 많겠습니다. 다음은 착빙 난류 분석 및 예상입니다. 착빙은 밤부터 강원 내륙 지역에 약 오천 피트의 착빙이 있겠으며 난류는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보통에서 심한 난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윈템 구름 분석 및 예상입니다. 서쪽 지역과 제주 부근에 이천오백 피트 구름대가 있겠으며 중부지방에 오천 피트 내외 구름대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이십일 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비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